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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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Nice. 아, nice. 네, 거리도, 네, 잘 나갔고요. 20m 정도 많이 나갔고요. 네, 지금, 와, nice. 네. 네, 지금 30m. 30m는 더 많이 나갔고요. 처음보다. 좋았습니다. 그쵸. 그 동작으로, 네.
어우, 잘 맞았는데.
네, 지금 잘 맞았죠?
네.
부드러운 구질로 되게 잘 나가셨고요. 네, 지금도, 네, 30m 비거리 늘으셨고요.
180까지 가겠는데요?
네, 지금, <laughs> 네, 지금 180까지도 가실 수 있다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네, 지금, nice, nice. 네, 거리도 좋았고요. 방향도, 네, 나왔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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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지금도, 네, 굉장히 좋았고요.
와, 이거는,
거리도, 네, 지금도 마찬가지로 30m 비거리 7번 아이언이 그냥 툭 지금 거의 3쿼터 지금 치시는데도 비거리랑 방향성이랑 다 좋아졌어요. 네, 그쵸. Nice draw로 지금은 180m, 181m 나가셨고요.
아이고,
40m 지금
90m 가겠는데요?
<laughs> 140, 지금 비거리, 그쵸?
<laughs> 내일 뭘
지금 41m가 비거리에 누르셨고요.
이거 맞는 거.
지금 소리 너무 좋았죠?
아, 예.
와, 지금 소리랑, 네, 지금 84m.
아, 이거 딱 뭔가 박히는 소리가 나가지고. 예.
그러니까 지금 비거리가 44m가, 네, 44m.
예.
그쵸? 지금 원래 처음보다 지금, 그쵸?
예.
그냥 말씀한, 그쵸?
그렇죠.
그쵸?
그렇죠. 처음에.
네.
근데 방향성이 장난 아니잖아요, 지금.
그렇죠.
<laughs> 예.
방향성도 그렇고, 간단하죠. 동작도.
예. 아, 지금 간단하고 다 풀스윙을 안 했는데도 지금.
동작으로 해서, 네, 그런데도 지금 7번 아이언 지금 184m가, 처음에는 이게 뭐, 지금 평균은 한 140m인데, 근데, 네, 근데 지금은 그냥 좌우로 거의 그냥 가운데로 완전 일관성 있게 가운데 들어가시면서, 184m, 40, 평균 지금 40m가 지금 늘었어요.
그렇죠. 아, 예. 140m인데 좌우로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 예.
44m가.
네, 간단하시죠? 되게 치신 것도 이렇게 몇 가지 동작만 들어가면은
예. 진짜 한 가지랑 <laughs> 잠깐 한 가지랑 나머지 조금 더 연습할 거랑.
그렇죠. 한 가지만 하신 거죠.
아, 근데
그렇죠. 많은 프로들한테 배우셨지만 지금까지 그렇게 어렵던 그런 골프 수수께끼가 오늘 저 만나고 지금 한 시간 지금 돼가지고
아, 그렇죠. 예. 한 시간도 안 되지 않았어요, 지금?
네, 지금 한 40분 하셔가지고 지금 몇 가지 동작으로 지금 완전 바뀌신 거죠?
예. 아, 예.
지금 소리도 좋았고요.
아, 진짜 다 바뀌었어요.
소리가 너무 좋죠.
예, 소리가 좋고, 칠 때, 정타 맞았을 때 100개 중 하나 그 느낌으로 계속 지금.
네, 100개 중,
3개 중에 한 2개는 지금 정타가 나니까.
네, 3개 중에 2개가 정타 나시고요.
예.
소리 너무 손 부드럽고.
예. 와, 근데 진짜.
와, 네, 그렇죠.
어제 올걸.
네.
<laughs> 아, 장난 아니야.
<laughs> 아, 네, 잘하시고 계십니다. 네, 네.
아, 진짜 이거.
네, 지금, 이거는 여기, 지금, 네, 184m가 비거리가 7번 아이언으로 지금, 네, 처음에는 40m 평균적으로 나가신다고 또 하셨고 나가셨는데요. 지금 풀스윙도 아닌데도, 네, 지금 그렇게 지금 비거리랑 방향성이랑 일관성을 너무 지금 잘 지키시면서 지금 그냥 몇 가지 동작으로, 그렇죠, 그렇죠. 지금도 소리 너무 좋았고요.
예. 아, 뜨는구나.
와, 와, 지금, 와, 그냥 뭐 하이샷도 되고, 그냥 뭐,
아, 전 비거리가 문제가 아니에요. 정확도가 문제예요.
그쵸, 그쵸.
<laughs> 근데 거리까지 늘어나니까 할 말이 없어요.
그렇죠, 그쵸, 그쵸. 지금, 그쵸. 정확도랑,
예.
와, 가운데로 너무 잘 가셨고요. 비거리도 그렇고. 네, 나이스, 나이스. 네, 어우, 네. 네, 지금도 또 184m 날아가셨고요. 나이스.
이게 좋은 게, 백스윙은 그렇게 생각 안 하고 해도 딱 임팩트 순간 맞는 게 있으니까 그게 편한 것 같아요.
네, 오, 네. 그렇죠, 그렇죠.
백스윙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았어요, 솔직히.
그렇죠. 백스윙 때문에 전에 많이, 그 스트레스 많이, 아니, 그냥, 네.
예. 아, 이거 찍고 있는 거예요? <laughs> 예.
목소리만, 네, 네, 그냥, 네, 네, 네.
아, 나와도 돼요. <laughs> 근데 백스윙 때문에 진짜로 takeaway부터 백스윙까지 그 두 가지 생각 때문에 골프를 못 쳤던 것 같아요.
네, 네. 전에, 네.
근데 쓸데없는 것만 생각했어요.
아, 지금까지 그냥 그 쓸데없는 그런 생각하시느라고.
예. 예.
근데 지금은 그냥 되게 정말 중요한 그냥 임팩만, 그렇죠.
아, 딱 그 임팩트 치는 것만 생각하니까,
그냥, 네.
이 정도면,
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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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래도 많이 안 나가네.
네, 그래도 많이 안 나가요. 지금, 네, 거리도 거리고요. 뭐 방향도 많이 안 나가고요.
네.
그쪽으로 방향 너무 좋고 일관성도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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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네, 지금도 183m 나가셨고요. 뭐 비거리도 비거리지만 지금 너무 방향성이,
구질은 다 드로우로 돼버리네.
네, <laughs> 지금 그냥,
딱 이 느낌.
아, 나이스. 이 느낌이죠?
네.
네, 네, 네. 네, 거리도 좋았고요. 거리도, 아, 30m랑 방향성이랑, 네. 그렇죠. 아, 나이스.
아,
소리 좋았습니다.
힘을 줘야 하는 딱 그 구간 알고.
네, 구간을 딱 아시니까 또 182m.
네. 딱 아까 프로님 말씀하신 딱 거기만
네, 거기만, 네.
제가 너무 위에서부터 끌고 내려온 것 같아요.
아, 저희는